머리카락이 하루에 150개에서 100개까지 빠지는 것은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하지만 자고 나서나 머리를 감을 때 빠지는 머리카락의 수가 100개가 넘으면 병적인 원인에 의한 탈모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남성형 탈모는 가운데 정수리를 중심으로 탈모가 퍼져나가는 O자형 탈모, 이마가 뒤로 후퇴하는 M자형 탈모, 그리고 이마와 정수리가 동시에 진행되는 형태로 나뉘어집니다. 남성형 탈모의 원인으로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내부 효소인 5알파 reductase가 테스토스테론을 DHT로 바꾸고 DHT가 모낭에 작용하여 탈모를 유발합니다. 여성형 탈모는 모발이 가늘어지면서 점점 머리 윗부분의 숱이 감소하면서 가르마를 중심으로 눈에 띄게 감소합니다. 반면 여성의 경우는 남성형 탈모의 원인인 DHT가 원인이 되는 경우는 10% 이하이며 이외의 원인인 영양 불균형과 호르몬 불균형 등에 의한 원인으로 탈모가 진행됩니다. 탈모 치료 방법으로는 수술적 치료와 약물 치료, 두피관리가 있습니다. 이 중 두피관리는 증상과 두피 타입에 맞는 두피관리를 통해서 탈모에 좋은 영양 성분을 보다 흡수가 잘 될 수 있도록 두피를 청결하게 만들어주며 더 나아가 새롭고 건강한 모발이 성장할 수 있도록 두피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모비앙은 체계적인 시스템을 통해 두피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발의 굵기 증가와 휴지기 비율 감소, 모발 성장 속도가 가속화되는 초간편 메조 TOP 케어, 비타민C를 두피에 침투시켜 항산화와 모낭 재생을 촉진시키는 비타모 케어, 메조 후 본인에게 맞는 영양을 한 번 더 공급해주는 메모리즈 케어, 문제성 두피 집중 프로그램 모락모락 두피 케어, 갱년기 두피관리 모앤모 케어, 통증에 민감하여 주사 치료 없이 영양 공급을 해주는 SS 케어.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모피어스 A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피어스는 트라이팟을 이용한 전기자극요법과 펜프젠을 이용한 듀얼 전자기장 이 두 가지로 관리를 해줍니다. 먼저 트라이팟을 이용한 전기자극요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원형 탈모, 휴지기 탈모 중 맞는 탈모 유형을 선택해줍니다. 유형을 선택하게 되면 유형에 맞는 탈모 진행 정도를 선택하게 됩니다. 탈모 진행 정도가 선택되면 치료값이 자동으로 설정되면서 세 가지의 전기 자극 요법이 나옵니다. 1. 세포 사이사이를 자극하는 파장, 2. 진피층을 자극하는 파장, 3. 모낭을 자극하는 파장. 이 세 가지 파장이 나오면서 약물을 투입하게 됩니다.
두피에 앰플이 투입되는 과정에서 앞서 말한 세 가지의 전기 자극이 방출되면서 흡수를 도와줍니다. 트라이팟을 이용한 전기 자극 후에는 듀얼 전 자기장이 방출되는 펜프젠을 이용하여 관리해줍니다. 펜프젠은 듀얼 전 자기장이 방출되면서 세포를 자극하여 세포 분화 유도와 성장 인자를 촉진시켜주고 재생 효과를 탁월하게 해주어 두피와 모발 건강을 도와줍니다. 탈모 치료만큼 중요한 것이 예방과 관리입니다. 두피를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탈모 치료와 예방, 탈모 고민이 시작될 때 모비앙과 함께하세요.